자, 오늘 함께 이런 <clears throat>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오늘 함께 이 말씀을 좀 전하면서 서두에 오늘 좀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 잘 좀 들으시고 좀 여러분 좀, 좀 생각이 좀 달라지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 싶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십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령이, 생명의 영이, 살아계신 영이 우리 가운데 운행하세요. 여러분, 이 성령은 캄보디아 땅에, 미국 땅에, 아프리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한 성령이 운행하십니다. 심지어 천국 가신 우리 강백석 집사님 어머님, 우리 어머님, 할머님, 정조 할머님까지 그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과 동일하게 살아서 역사합니다. 굉장히 여러분 중요하죠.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에 온 우주적인 교회, 온 지구촌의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생명을 공유합니다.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교단 예식서에 보면은 우리가 세례받을 때 이렇게 공포합니다. 오늘 세례받은 형제 자매들은 그리스도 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충일교회 세례교인 되었음을 성자와 성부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있는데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충일교회는 최소한의 교회죠. 하긴 그보다 더 작은 교회가 있다면 가정, 목장, 우리 남녀 전도회, <clears throat> 우리가 섬기는 어떤 부서들이 좀 더 작은 단위의 교회겠습니다만은, 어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는 좀 작은 단위의 교회고, 그리스도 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모든 그리스도 교회는 기독교죠. 온 우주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온 우주의 기독교의 일원이 되었다는 겁니다. 엄청난 거죠? 지구상에 있는 모든 기독교. 여러분, 우리 사도신경을 보면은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렇게 마칩니다. 거룩한 공교회, 이건 뭐냐? Holy Universal Church예요. 온, 온 우주적 교회, 온, 온, 온 지구, 지구촌에 있는 모든 교회뿐만 아니라 온 우주에 있는 모든 교회의 하나됨, 이걸 믿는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고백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에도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함께, 한번 따라합니다. 함께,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지금 우리로 말하면 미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캄보디아나 뭐 네팔이나 인도나 미얀마나 아프리카나 모든 사람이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였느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그랬죠. 우린 다 그 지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모든 국가, 모든 민족, 모든 지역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한 몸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고 그 속에 같은 성령이 운행하고 교통하면서 공동의 생명을 공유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인도 가신 분들, 우리 강기성에 가신 분들 단방에 합니다. 그곳에서 예수 믿고 정말 성령 받은 사람은 만나면 그냥 전혀 뭐 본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완전히 다릅니다만은 바로 한 형제자매인 것을 금방 느끼, 금방 알 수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고 그냥 금방 여기 통하는 겁니다. 말이 통해. <clears throat> 제가 옛날에 아프리카 공부할 때 가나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난 내하고 처음 만났죠. 본 적도 없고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뭐 생긴 것도 새까맣고. <laughs> 근데 만나면 브라더 어깨동무하고 그냥 한 형제 자매 바로바로 말이 통합니다. 간증하면 그냥 그대로 그냥 말이 통. 우리가 받은 은혜 똑같습니다. 너무너무 신기해요. 우리 인도 봤죠? 우리가 받은 은혜 똑같습니다. 방언 같은 거, 방언 소리까지 똑같아요. 랄랄랄 하고. <laughs> 신비합니다. 나는 이것만, 나는 영국에 있을 때 켄싱턴 템플은, 영국은 원래 그 뭐 인종 전시장이라고 영국 국민, 영국 국민들보다 외국인이 더 많거든요. 우리 신학교도 영국 사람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고 나머지 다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인데 뭐 아프리카, 이집트도 있어요. 이집트, 독일, 미국, 영국, 한국, 뭐 일본 다 달라도 너무너무 똑같습니다. 똑같은, 똑같은 메시지, 똑같은 가정, 똑같이 은혜 받고 똑같이 그냥 방언 소리까지 다 똑같아요. 이집트나 뭐 네팔이나 전부 다 랄랄라.
참 신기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공동체, 교제, 코이노니아 이야기할 때에 지리적인 위치를 의미하는 것만 아니에요. 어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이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신체적으로 가까이 모여있는 모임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더 큰 의미의 공동체, 온 우주적, 이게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이, 이 몸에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의식하고 있던 없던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의 생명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린 전 세계 수많은 신자들과 교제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을 본 적이 없을지라도, 의견이 달라도 여전히 한 몸의 지체입니다. 혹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의 생명을 나누고 있다는 사실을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 행동도 태도도 생각도 이 사실을 바꾸지 못합니다. 내가 관심이 없어도 이 사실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온 우주의 교회, 온 우주의 그리스도인들과 교제 가운데 있습니다. 한 몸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에게 속해 있습니다. 너는 내 것이고 나는 너 것이고 우리가 서로와 서로에게 영향을 받죠. 여러분, 지금 하늘나라에서, 아프리카에서 돌아가신 분이 우리 충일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강명수 집사님 어머님이 어제 돌아가셨는데 지금 우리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지 몰라요. 우리 할머니, 외정주 할머니 기도하고 있을, 당연히 기도하고 있겠죠. 굉장히 이게 여러분 신비한 겁니다. 어느 분이 아프리카의 어느 분이 기도하는데 방언 기도를 하는데 누가 방언 통역을 했는데 전혀 하지 못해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더랍니다. 뭐 그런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죠. 이게 주님의 몸입니다. 이게 주님의 관심이에요. 온 우주에, 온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 모든 교회 다 주님의 지체고 주님의 손과 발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좀 땅끝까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가장 신앙의 폭이 좁은 사람이 있다면, 가장 좀 그릇이 작은 사람이 있다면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겠죠. 자기만 아는 사람. 가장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뭐 자기도 뭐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건 뭐 괄호 바뀌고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 가장 좁고 그릇이 작은 사람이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조금 나은 사람은 자기 가정만 생각하는 사람이겠죠. 이 사람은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보다는 좀 낫습니다. 당연히 가정을 생각해야 됩니다만은 가정만, 자기 가족만 생각하는.
그 다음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조금 더 나아가서 자기 목장, 자기가 속한 남녀 전도회, 자기가 속한 공동체, 뭐 봉사기관, 뭐, 뭐 성가대, 뭐, 뭐 교회학교 이런 단체 좀까지 좀 생각하는 사람은 조금 성숙한 사람이겠죠. 목장 리더, 헬퍼는 당연히 목장 신경 써야 되겠죠. 기관장 최소한 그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자기 목장만, 자기 기관만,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좀 더 이제 폭이 넓어지면 자기 교회, 온 교회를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집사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좀 되면 우리 온 교회를 생각해. 교회 직원인데 온 교회를 생각해야 되겠죠. 내 목장, 내 직장, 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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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남녀 전도회, 내 우리 기관만 생각하면 안 되겠죠. 우리 온 교회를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교회에 뭐 장로도 세우고 권사도 세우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내가 만약에 우리 충일교회가 우리 교회만 생각한다고 하면 지방에 가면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을 거예요. <laughs> 순 이기주의라고. 지방에 좀 이제 조금 이제 폭이 넓어지면 우리 교단은 오십 개 지방회가 있습니다. 오십 몇 개. 유럽, 미주, 뭐 전 세계 지방에 다 있습니다. 총회가 있고, 그 다음에 지방회 안에 우린 지금 대전에는 세 개 지방회가 있어요. 대전 동지방, 서지방, 중앙지방. 우린 대전 중앙지방인데 중앙지방 안에 감찰회가 네 개가 있어요. 열 몇 개 교회로 나눠, 나눠진 감찰이 있는데 우린 중앙감찰에 속하는데 여러분이 대전 중앙지방의 중앙감찰에 속해 있습니다. 있는데 자기 감찰만 또 섬기는 사람이 하는 사람이 그래서, 그래서 지방에 좀 욕들을 먹습니다. 자기 감찰만 한다. 좀 지방의 전체를 봐야지. 지방의 전체를 좀 생각해야지. 근데 총회 가보세요. 가보세요. 자기 지방에만 한다고 막 이기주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laughs> 자기 지방에. 나도 그런 입장이죠. 나도 우리 지방에만 내가 막 하면은 자기 지방에만 한다고 막 나도 약간 욕을 들어볼 수 있어요. 교단을 좀 생각해야지, 교단을. 에? 교단을. 근데 여러분 초교파주 모임 가면 자기 교단만 섬긴다고 막 이기주의라고 이렇게 해요. <laughs> 그 우리 여기 지금 오신 여기 총회 하시는 분들 그런 소리 많이 많이 듣는데요. 우리 이번에 연합성에 오신 이용 목사님도 가면은 그냥 성결교단 자기 교단만 생각한다고 아주 그냥 욕을 많이 먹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적으로 활동하는 사람은 자기 나라만 생각한다. 자기 나라. <laughs> 한국교회를 생각해, 한국교회만 생각한다고 또 소리, 한 소리 듣는다는 겁니다. 전 세계 온 우주에 온 교회를 생각해야지.
저도 지금 그렇습니다. 저도 만약에 우리 교회만 생각한다, 여러분 우리 충일교회가 우리 충일교회만 생각한다면 이걸 바가지로 얻어먹을 거예요. 크, 이기주의라고. 자기 교회만 생각하는 사람은 뭐예요? 개척교회입니다. 심지어 개척교회도 선교비 받으면서도 선교한다고 막 난리예요. 내가 지금 저 나이도 있고 우리 교회만 생각한다면 하, 이기주의라고 말이야. 뭐 신앙생활 목회 그동안 헛, 헛됐다고 그렇게 욕 바가지로 얻어먹겠죠. 나는 우리 지방에만 해도 그런 소리 들어먹을 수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은 어느 정도입니까? 여러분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어느 정도의 어떤 폭을 가지고 기도하고 같이 아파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기 목장, 우리 교회, 예를 들면 우리 이제 청년회가 이제 이번 주부터 수련하죠. 아, 청년회 뭐 나는 뭐 청년부도 나 뭐 교육위원회 소속도 아니고 우리 우리 뭐 아들 청년도 없고 나 뭐 내하고 상관없어. 그럼 여러분은 이제 레벨이 레벨이 여러분 목장 정도 속한 부서 정도 생각하는 그런 레벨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최소한 좀 땅끝을 품고 열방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우리 초대 우리 우리나라 왔던 선교사님들이 여러분 지구 반대편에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고 한국이라는 나라 말도 모르고 문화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나라에 모든 걸 다 버리고 왔어요. 그 주님의 마음이니까, 주님의, 주님의 몸이니까, 그 주님이니까, 내 안에 있는 주님, 그 주님이 거기에 계시고 함께 있으니까 와서 거의 다 죽었죠. 자녀들 거의 다, 가족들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다 그냥 장티푸스, 콜레라, 우리 풍토병으로. 왜냐하면 김치와 된장과 고추장을 먹어야 되는데 그거 안 먹어 다, 다 죽었어요. 그 사람들이 그 여러분 한국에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 한국을 품고 왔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충일교회는 지역을 책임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역에, 우리 동네에 그래도 우리가 제일 많이 모여요. 보니까 지역에 있는 작은 교회들, 지역에 있는 교회들 우리가 좀 책임져야 돼요. 어떤 의미에서 지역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우리 교회, 심지어 우리 가정, 나 한 사람만 알고 있으면 지역을 위해서 이 지역에 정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우린 지방에도 교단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오늘 이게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어떤 믿음의 폭이 넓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보십시오. 네, 이게 뭐 정치 이야기 하려고, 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하여튼 뭐 찬대, 찬성이든 반대든 이 여러분 영하 십 도에 그 나가서 기, 이렇게 그게 데모하는 거 보십시오. 정치 입장을 따라서 그래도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추위에 지금 여기 여러분 새벽기도 여러분 추위에 지금 수요예배 심야에도 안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안 나오는데 그 저 광화문까지 지방에서 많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여하튼 하여튼 뭐 내용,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그래도 나라를 그래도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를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까이 있는데도 지금 여러분 예배도 안, 예배도 안 오지 않습니까? 청년부가 지금 순례한다는데 캄보디아 땅에 선교한다는데 나와서 기도합니까? 여러분 금식하면서 그 캄보디아 땅을 가서 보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게 우리 어떤 믿음의 어떤 폭이 아닐까? 그게 여러분 그릇입니다. 그게 그 사람이 그릇이고 앞으로 천국 가서 받을 상급의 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함께 시간이 많이 갔는데 우리 함께 우리 여러분 신앙생활은 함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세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긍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배반하며 이렇게 쭉. 말세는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관계가 깨어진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성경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세는 지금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지금 여러 가지 어떤 미디어 환경이 혼자 있게 하죠. 외로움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외로움 전성시대 이런 말이, 혼밥. 지금 일 인 가구가 우리나라 제일 많죠. 원래 삼 인 가구가 제일 많았다가 이제 이 인 가구가 오랫동안 제일 많았다가 작년부터인가 재작년부터인가 일 인 가구가 우리나라 지금 일 위입니다. 제일 많은 게 일 인 가구예요. 나이 드신 분이나 젊은 청년이나 혼자 사는 집이 제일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사업하시는 분도 여기에 착안해서 뭐 사업도 하고 정책도 하고 비즈니스도 해야 되겠죠. 외로움, 한국 성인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외로움을 느낀다 그랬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 이십오 퍼센트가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아주 고독한 이 어떤 고독사 위험군이라고 하죠. 우리 개신교 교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했는데도 개신교 교인들도 사십육 점 이 퍼센트가 외롭다 그래요.
교회 안에 있는, 교회 안에서도 외롭다고 한 사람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외롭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 얼마나 많은 지금 형제 자매들이 있는데 외롭다는 것입니다. 내가 뭐 교회 이름을 이야기해, 서울에 아주 강남에 몇만 명이 모이는 큰 교회입니다. 그 교회 어느 분이 등록을 했는데 이 교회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등록을 했대요. 그래, 어떤 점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사, 사 주인가 팔 주간을 교회를 나갔는데 아무도 자기를 건드리지 않더래. 너무너무 좋은 교회야. 그래서 편해서 이 교회 돼가지고 등록했다는 겁니다. 지금 그런 시대에 그런 사람은 여러분 오래 못 갑니다. 언젠가 언젠가 무너져요. 언젠가 악한 영의 공격을 받고 믿음 잃어버립니다. 떠납니다. 거의 그래요. 특히 나이 들면 절대 여러분 안 돼요. 여하튼 말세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모이기에 힘쓰라 그랬습니다. 말세는 여러분 두 종류의 성도가 있는 것 같아요. 모이기를 힘쓰는 성도, 혼자 갈 길 가는 성도. 혼자 갈, 이쪽은 승리하고 이쪽은 승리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라. 같이 함께해야 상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칠 절 팔 절 보면 혼자 열심히 아들도 없고 친구도 없고 혼자인 사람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했는데 마지막에 내가 누굴 위해 뭘 위해 이런 일을 했냐고 허무함을 느낀 사람 있죠. 소위 신학자들이 외로운, 외로운 수전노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내가 이거 누굴 위해 이렇게 했지 하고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기 전에 후회하는 스물다섯 가지 유명한 책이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죽기 전에 후회하는 다섯 가지, 죽기 전에 후회하는 열 가지, 이런 글들을 이번 주에 쭉 보니까 거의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게 뭔지 압니까? 상위 그룹에 그동안 사람들과 좋은 관계 못했던 것, 사람들과 좋은 사람들과 많이 교제 못했던 것, 혼자 그냥 있었, 있었던 것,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갈 걸, 많은 사람과 교제도 하고 사랑도 나누고 이렇게 했어야 옳았는데 용서하고 사랑하고 거의 대부분 다 그런, 그런 게 들어가요. 여러분, 우리가 말세 역사 악한 영이 점점 모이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점점 모이지 못하도록 하는데 여기에 우리가 맞불을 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척사대회 하는 거예요. 결론은 척사대회 많이 참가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전우죠.
세상에서 어쩜 우리 옛날에, 저도 이 찬양 옛날에 많이 불렀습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어쩜 세상 버리고 주께로 왔다가 와서 영원히 천국까지 갈 사람들 아닙니까? 세상에 나가면 어떻게 하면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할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에 만나서 영원을 함께할 영원한 동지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가족보다도, 만약에 죄송합니다만 여러분 가족 믿지 않는 가족 있으면 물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지만은 만약에 구원 못 받는다면 언젠가 이별하겠죠. 영원한 이별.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나라에서 천국에서 살고 지고 영원히 삽니다. 지금부터 여러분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우리가 교제를 해야 신앙이 성장합니다. 그 요한 웨슬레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신앙의 동지들을 찾으십시오. 성경은 혼자 믿는 종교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혼자 도 닦는 종교가 아닙니다. 함께 부대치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고 다 이렇게 부대끼면서 혼자 그냥 산속의 종교가 아니죠. 여기가 좋사오니 아닙니다. 옛날에 여러분 <clears throat> 한 이삼십 년 전에 전원교회라고 좀 바람이 불었습니다. 산속에 이 외곽에 교회를 다 지어놓고 주일에 한번 가서 참 만나가지고 멋지게 놀고 다 이렇게 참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전원교회 바람이 바람도 세고 참 좋다고 했는데 다 실패했죠. <laughs> 교회가 그렇게 되겠습니까? 여기 새벽마다 모이고 성경 공부하고 영혼들을 전도하고 이 속에 있어야지. 사람 속에 있어야지. 그, 그 허벌판에서 가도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교제하고 함께할 때 신앙이 건전해집니다. 부딪히고 때로 점검도 받고 조율되고, 여러분 말이 통해야 돼요. 말이. 내가 받은 은혜와 우리 함께 은혜 받은 사람들과 말이 좀 통해야 됩니다. 함께 도전도 받고, 혼자 있으면 부딪힘도 없고 뭐 도전도 없고 갈등도 없고, 뭐 혼자 있으면 여러분 사랑이 그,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그랬는데 사랑을 어떻게 배우겠습니까? 혼자 있는데 뭔 사랑이 필요합니까? 혼자 방에만 있는데, 혼자 방에서 티비만 보고 있는데 무슨 사랑이 필요하겠습니까?
사랑이 뭔지, 용서가 뭔지, 인내가 뭔지, 섬김이 뭔지. 여러분, 신앙 성장은 이 부딪힘을 통해서 인격도 성장하고 또 만남을 통해서 격려하고 위로받고 권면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한 영의 공격에서 시험에서 승리하려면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하죠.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삼겹줄. 난 옛날에 이거 이야기하면 삼겹살이 생각나. 삼겹살. 삼겹줄. 옛날에 우리 신앙의 선배 목사님들이 그렇게 삼겹줄 뭐 뭐 세 줄이냐, 성도, 목회자, 하나님 뭐 이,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하여튼 이, 이 삼겹줄은 강하지 않습니까? 붙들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있으면 사탄의 집중 공격을 받습니다. 사탄의 주 공격 목표는 홀로 떨어진 사람입니다. 사자도 맹수들도 물에서 떨어진 사람이 공격 목표가 됩니다. 아말렉이 피곤하여 떨어진 자를 쳤다 그랬습니다. 혼자 떨어진 사람은 사탄의 집중 공격을 받습니다. 이단에 넘어간 사람들 거의 대부분 그런 사람, 혼자 믿는 사람들 이단에 빠지고 결국 또 믿음도 믿음도 여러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처음엔 좀 하는 것 같다가 좀 지나면 결국은 공격받고 쓰러집니다. 누가 붙들어 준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다가 특히 나이가 좀 든다든지 힘이 빠진다든지 여러 가지 어떤 사정이 생기면 이 목회하면서 보니까 틀림없는 진실이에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물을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함께 기도하고 함께 나누고, 이제 우리 목장 이제 편성하고 목장 예배 드리고 할 텐데, 여러분 그거 힘들다고 피곤하다고 안 하면 여러분 절대로 도움이 안 돼요. 교제 가운데 서로 기도하면서, 어떤 형제는 <clears throat> 제가 어느 구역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교회 말고. 이 형제가 완전히 경제적으로 완전히 이제 끝장난 거예요. 바닥에. 이제 뭐 어떤 수단 다 했는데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구역 식구들이 안타까운 상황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랬는데 이 구역 식구가, 그 형제가 그랬다는 겁니다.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막다른 곳에서 하나님이 앞으로 제게 하실 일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 말에 엄청나게 은혜 받았다.
목장원이 은혜 받고 하, 그렇다. 그 말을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좀 지나니까 진짜로 하나님 일하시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셔. 구역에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면서 어느 형제는 구역에 와가지고 그런 이야기 했대요. 자기가 자기는 회사 잘려가지고 이제 취업이 안 돼, 취업이. 취업하려고 그 회사 여리고 돌듯이 회사 주위를 뱅글뱅글 돌았다는 거예요. 돌면서 계속 <laughs> 기도한다고 와서 목장님이 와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장원들이 기도한 어느 성도는 눈물을 흘리면서 같이 기도해 줬다는 겁니다. 근데, 근데 그, 그 회사에 취직은 안 됐어요. 안 됐는데 훨씬 좋은 회사에 하나님이 기가 막힌 방법으로 취업을 시켜줬어요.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우리가 신앙도 자라고, 그러면서 교회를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좀 폭을 넓혀서 정말 열방을 바라보면서도 기도하고 함께할 때 여러분 승리하고 상도 얻고 은혜를 받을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혼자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늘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그랬습니다. 너희를 통해서 내가 위로받고 너희의 기도로 받은 은사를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제에 가치를 부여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우리가 함께 정말 좀, 좀 아름다운 어떤 영적인 교제, 교제장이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